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예, 어, 씨큐방송이고요. 자, 다들 오늘 하루들 잘 보내셨나요? 예, 어, 올 명절은, 어, 어떻게 생각하면 차분하다. 그런데, 어, 태풍의 여파도 있었고, 어, 뭐 등등 뭐 여러 가지로 참 어렵죠. 어려운 가운데 명절이 참 아무, 아무렇지 않게 그렇게 지나는 듯 싶고요. 야, 참 이제 일곱 시 오십칠 분인데 정말 뭐 너무나 캄캄하죠. 그 아까 영화 봤던 그거 현빈이가 이 두각을 보였던 곳이 그제 한 이천오 년쯤이 되거든.
어?
그
뭔 말이야?
이천오 년에 그 엠비씨에서 그 하는 그 미니 시리즈가 있었는데 그때 내 이름은 김삼순이라고 뭐
이번에 현빈이 나왔어?
그때 현빈이가 그때 당시 신인이었어.
아니, 이번에 현빈이 나왔냐고.
어. 그 영화에 나왔던 게 바로 현빈이랄게.
누구?
아까 그 아들이 봤던 그, 그 영화 있잖아요.
아니, 누구?
그 뭐, 한, 뭐 공무하던데.
찾아볼까? 나왔네.
어.
그, 현, 현이 아니라, 뭐야, 이거. 아,
유해진 나오고, 뭐, 현빈 나오고,
그, 림철영.
어.
이 차를 언젠가는 한번 바꿔야 되는 느낌 들더라.
응.
아, 오늘 그대로 집으로 가야 되나, 이제. 뭐, <laughs> 집에 갔다 못, 못 갈 정도는 아니고, 이 집이 보기엔 불이 꺼진 집이 어, 상당히 많은데요. 아, 요즘에는 그렇죠. 예- 예전하고 이 다른 것이 예전에는 뭐 집에 뭐, 뭐 가족들이 모여서 뭐 한 얘기들 하고 이런데 요즘은요. 어, 요즘에는 이제 뭐 제사 이제 간단히 지내고 어, 각자 이제 뭐, 뭐 여행을 간다든지 뭐 아니면은 뭐 친구들을 뭐 만난다든가 그렇죠. 요즘에 또 젊은 사람들 또 트렌드가 뭐 나 홀로 이제 집에 있기를 좋아하고 그런다 그러죠. 그런데 저는 이 나 홀로 집에 있어 보니까 정말 뭐 참 이 어르신들 말이 어, 이 또 일리가 있더라고요, 보니까. 그 나이가 들면은 사람이 이 보면은 사람 사람이 그리워지고 그런다 그러죠.
최근에 요즘 어, 뉴스를 보셨나요? 아직도 이 흐름이 파악이 안 된 그 두 이씨들이 있죠. 참 그 사람들은요 정말 뭐 아이들 보기에는 정말 뭐 정말 창피하고 또 국가적으로도 엄청난 해악이 되고 있죠. 근데 두 사람 다 이 공통점이 무엇이냐? 바로 이제 온 나라와 온 당을 그, 그저 쥐고 흔드는 어, 뭐 그런 이 사람들이죠. 예, 죄송합니다. 예, 갑자기 이 사례가 들려서요. 그래서 요즘에 이제 보면은 이 지상파 종편에서 자꾸 이제 의도를 뭐 대통령 이 전직 아, 현 대통령 부인을 뭐 그 십여 년 전에 일을 갖다 들춰내서 이제 그러면은 그것이 어리 그렇죠. 어. 그래서 뭐 특검에 올려야 된다 그러고 뭐 한쪽에서는 뭐 또 뭐 당 대표인 뭐 그 사람 뭐 온갖 비리가 나왔죠. 그러면은 저는 저는 그렇죠. 제가 만약 이재명이었으면은 아마 그 대통령 후보까지도 못 나섰죠, 아마.
그런데 그 사람이 당 대표가 되, 되자마자 하는 소리가 무엇이냐면은 이, 이 지금의 현 대통령하고 영수회담을 열어야 된다. 그러면 지금 뭐 지금 이재명이죠. 그 대표가. 근데 그 사람이 지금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진 적이 없죠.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서서 맞아 이제 그 수사를 부랴부랴 한 것이 이제 뭐 선거법 이제 뭐 법카 이런 논란이 있지 않느냐. 저도 뭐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뭐 수많은 뭐 방송을 그래 해봤지만은 우리가요, 우리 일상 사람들도 그렇고, 어, 저도 그렇고요. 보면은 우리가 그 기회가 왔을 때 잘 활용을 해야 되지. 기회, 기회가 왔을 때 어디 뭐 흐랑방탕하게 그래 시간을 낭비하고 돈을 낭비하고요. 어, 결국에는 막상 위기가 닥쳐왔다. 그때는 정말 대책이 없죠. 늘 집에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 있죠. 늘 앞을 보고 살아야 된다. 그리고 늘 그때를 대, 대비를 하라. 어, 이런 말이죠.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. 아무리 뭐 밥상의 화두가 뭐, 어? 현 대통령 어? 부인 뭐 이재명 씨 얘기가 나오지만은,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. 전 정권이 정말 의지를 갖고 제대로 국정 운영을 했더라면은 오늘날 이 위기가 있었을까요, 과연? 제가 듣기로는 지금 참 현 정부가 어? 고민이 많죠. 이 얻는 살림에 어? 돈은 써야 되지 빚 갚을라네. 정말 머리 아프죠. 지금 정권이 만약에 지금도 그렇고 그 전 정권도 그렇죠. 자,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이 문재인 씨 정권이 뭐라 그랬습니까? 뭐 칠백오십 조의 빚이 있다, 이제 이 얘기를 했죠. 그래도요, 그때 당시 박근혜 이명박 정권 때는 살림살이 잘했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. 그때는요, 제가 이렇게 말하면 뭐 안 믿을란지 모르지만은 손님들이 참 많았고요. 그리고 이 편의점에서 일하는 아가씨, 그렇게 알바생들, 물론 알바비가 그때 뭐 칠천, 칠천 원 중반대 이때지만은 그래도요, 일자리가 많고, 요즘은 최저시급이 얼마입니까? 뭐 구천백육십 원이라 그랬죠. 그러면은 가장 죽어나는 게 누가 죽어나느냐? 바로 업주들이 죽을 맛이죠. 그러면은 돈을 그렇게 어리 대책 없이 그렇게 갖다 올려놔 놓고는, 어? 적어도 그렇죠. 서로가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어야만이, 어? 돈을 굴리고 회전을 하고 또 뭐 사람을 고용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가 명절날 돼서, 어? 뭐 이제 자 아들 딸들이 내려왔는데, 어? 그 중에 어리 별락스러운 어른 한 사람이 꼭 그러죠. 친척 어른들이 그 제상머리에서 꼭 그 이상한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. 자, 니는 왜 어리, 어? 니는 왜 공부 못하냐? 니는 왜 취직 못했냐? 니는 왜 결혼할 나이 돼 결혼하지 않느냐? 어? 니는 왜 머리 모양이 왜 그 모양이니? 니는 왜 옷차림이 왜 그 모양이니? 그래서 사람이요, 이 나무남을 하기 시작해 놓으면은 끝도 한도 없다. 저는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어제 문재인 씨가 어제 또 그랬죠. 뭐 명절날 뭐, 어? 무거운 짐을 내려놔, 내려놓고 뭐 그런 날이 뭐 되도록 바란다. 저는 그 전에 문재인 씨가 정말 양심이 있다면은 정말 집 밖에 나와서 국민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, 참 내가 국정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고, 그리고 내가 못 다룬 이 또 이런 일은 이제 현 대통령이 이제 잘 이제 어, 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문 씨가 어떻게 했죠? 그 밖에서 시위하는 사람들인데 어? 고소 고발질을 했죠. 심지어는 뭐 유튜브 뭐, 어, 뭐 안모라는 사람이 있죠. 그, 그분이 지금 뭐, 어, 문재인 씨 뭐 내, 내를 욕을 했다 그래서 지금 뭐 구속이 되어 있다 그러죠. 그리고 또 문재인 씨의 이 부인, 그러니까 이 김정숙 씨가 있죠. 또 거기도 또 뭐 일반 시민을 상대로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그 욕을 그래 또 했다 그러죠. 그래서 제가 이 방송하는 게 뭔 얘기냐면은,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? 자, 내가 사회생활 하다 뭐 잘못한 일이 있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, 어, 느낌이 든다면은 내가 잘못했으면 했다. 어? 그러면은 어디 통 크게 사과하는 것도 괜찮죠. 자, 그렇게 뭐 어디 뭐 도덕성을 좋아하고 민주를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이 막상 정권을 잡았을 때 그 국정 운영을 잘하지. 어? 나라가 이게 뭐냐. 그러면 빚을 어디 갖다 어디 천백조를 갖다 만들지 말았어야 될 일 아니냐. 그러니까 저들이 어? 얼마나 다급했으면은 뭐 검수완박이라 그래서 뭐 어디 갖다 막 어? 어디 날치기를 하고 그, 그날 또 보면은 어? 부랴부랴 그때 뭐 청와대에서 이제 떠나는 사람이 어? 그 뭐 이 방망이를 어디 어디 탁탁 두드리고 그 저는요 그래서 생각합니다. 내가 떳떳하면 어디 가도 내가 미칠 것이 없다. 그래서 우리가 그렇죠. 이 악순환은 계속 지금 이어져 가고 있다.
항간에는 뭐 이천구 년에 이제 세상 떠난 뭐 노무현 전 대통령 일도 그랬고, 그래서 좌파들은 이 박원순 일도 그랬죠. 박원순 죽음도 그랬고, 뭔가 코너에 몰리면 그저 극단적 선택을 합니다. 그리고 노회찬 씨도 그랬고. 그래서 이것은, 이것은 아니다. 아, 지금 어디서 막, 아, 이 방송 도중에 뭐 말을 못 하겠고요. 그래서 우리가, 어, 그렇죠. 그것을 뭐 따지고 둘 것 같으면 그렇지만은, 첫째, 우리나라가 정상화의 길로 가자면은, 어, 가장 중요한 것은요, 이, 뭐 그런 문제죠. 국가 정상화로 가기 위해서는, 어, 그 첫째가 바로 대한민국을, 어, 이 뒤로 후퇴하는 것이 아니라 업그레이드를 하는 이것이 필요하고, 그리고 좌우를 넘나서서 국가를 이끌어갈 마인드가 첫째는 필요하죠.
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잘 아시죠? 잘못된 선택 한 번이 당과 나라를 그만 거의 아작을 내었죠. 지금 그 사람은 어 뭐, 뭐 하루에 몇 번씩 뭐 페이스북 지레다가 어 계속 보면 뭐, 뭐 이상한 말을 계속 지금 어, 짓거리고 또 법원에 또 뭐 가처분까지도 내고, 저는 그 짓거리 하는 사람에게 저는 이런 말을 하는데, 그런 사람은 정말 정신병원에 거의 가야 되겠죠. 아, 고야 참 야속하네. 달고기가 이제. 그래서 우리가 예나 지금이나 이 삼국시대 때부터 이 역사를 보면은 그 내용이 조금 이제 다르다 뿐이지 거의 지금하고 똑같이요. 그래서 예전에 이제 한자어로 나왔던 게 유비무환, 항상 이 그날을 대비하는 것이죠. 우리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이순신 장군이라고 있죠. 그분 역시도 늘 그때를 대비해서 어, 병사들에게 거의 혹독한 훈련을 어, 시키기도 유명했던 그 사람이었죠. 그래서 이순신이 늘 했던 말이 어, 이길 수 있는 싸움에 이, 한다는 것이었지, 어, 질 것이 뻔한 싸움에는 이, 들지를 않았다는 것이죠.
그래서 이제 이, 그래서 이 국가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, 어, 이런 말이 있죠. 이 수신제가 시국평천하다, 이제 이런 말이 있는데 그 말이 무엇이냐면은, 어, 일단 내 가정부터 다스린 뒤에 나라를 다스린다, 이제 이런 얘기죠. 작은 데서부터 틀어 잡, 잡질 않는다면은 뭐, 그, 그 잡을 수가 없죠. 제가요, 뭐, 뭐 윤석열 대통령이, 어, 뭐, 이, 뭐, 뭐, 빤다, 이것을 넘어서서 제가 하는 얘기는, 뭐, 제가 방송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, 지금 뭐, 기름값 인하부터 해서, 어, 한미동맹, 그 다음에 뭐, 이, 그리고 물가제 안정, 또 그리고 이제 뭐, 원전이나 또 방산 같은 거, 어, 엄청난 지금 수주를 지금 따내고 있고, 또 사우디 이제 왕세자가 다음 달에 이제 오죠. 그 내용을 이, 그 성향이 좀 왼쪽으로 좀 치우친 사람들이 있죠. 그 사람들이 전혀 지금 방송을 하지 않는다. 허구한 날 어리 보면 가다 이준석의 얘기, 어? 정말 오늘 오전에 제가 뉴스 들었는데 정말 막 짜증이 고마웠다. 거의 폭발할 지경이죠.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. 어? 술 드신 사람이 자꾸 어디 갖다 막 시중에 어디 이상한 말을 해보십시오. 그래. 속이 천불 안 납니까, 그게?
그래서 제가, 제가 방송을 하는 것이 뭐 조회수가 뭐 많이 나오고 구독자 많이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아닌 것은 아니다. 그리고 지금 대통령이 초석을 잘 다지고 그 후임 대통령이 또, 어, 대한민국을 좀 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하는 대통령. 지금도 매일 그렇죠. 이번 당대표도 뭐 선택 잘 해야 되죠. 솔직히 말하면은. 또 이제, 어? 또 잘못된 선택 때문에 또 그런 인간이 나오면은 정말 머리 아프죠. 솔직히 말하면은. 아유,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이제 그 집에 이제 다 왔고요. 예, 다들 남은 시간들, 어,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. 어, 저는, 어, 내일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들어갑니다.